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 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아멘. 요단강을 건너면 가나안 땅인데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요단강을 건너지 않고 요단강 동편에 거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에게 심히 많은 가축대가 있는데 그 가축을 먹이기에는 요단 동편이 좋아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세는 르우벤과 갓 자손을 나무라며 사십 년 전의 일을 떠올렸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하나님을 불신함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으려 했기 때문이라며 이들을 책망했습니다. 모세의 책망에 르우벤과 갓 자손이 해명하기를 자신들이 요단 동편에 거하는 이유가 가나안 땅 정복 전쟁에 참여하지 않으려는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먼저 요단 동편 땅에 이방인들이 쳐들어와도 방어할 수 있는 자신들의 거주지를 만든 후에 요단강을 건너 정복 전쟁에 동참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기 전에는 절대 집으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고 가나안 땅에서 자신들의 몫의 땅을 분배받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들의 해명에 모세가 수긍했습니다. 그들이 제시한 조건을 반드시 이행할 것을 약속받고 모세는 르우벤과 갓 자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고 요단 동편에 거하는 것을 허락한 겁니다. 자, 이 대목에서 중요한 교훈을 하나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를 존중한다는 것이죠. 원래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 모두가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두 지파가 들어가기를 거절하니까 억지로 들어가게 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로봇처럼 움직이게 하지 않으십니다. 약속의 땅을 준비해 놓았지만 그 땅 말고 다른 곳에 살고 싶다는 두 지파의 소원을 들어주셨죠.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신 겁니다. 불순종했다고 그들을 벌하지 않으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제일 좋았겠지만 그들의 뜻을 존중해 주신 거죠.
탕자 비유도 그 좋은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달라고 해서 집을 나가려고 할 때 아버지는 강압적으로 막지 않으셨습니다. 아들이 재산을 다 탕진할 것을 알았지만 그래도 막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를 최대한 존중해 주셨던 거죠. 하나님은 이와 같은 방식으로 우리들을 대하십니다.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들의 선택과 뜻을 존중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하나님께 담대하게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이죠. 또한 하나님의 뜻이 맞을까를 생각하느라 아무런 결정이나 선택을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선택과 결정도 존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들짐승들의 이름 짓는 것을 위임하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아담의 선택을 존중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선택과 결정할 때 우리의 의지를 존중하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강압적인 분이시거나 당신 뜻대로만 하는 분으로 잘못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생각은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관대한 분이십니다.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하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으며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존중하시는 분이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우리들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을 잘못 오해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선택과 결정과 자유를 존중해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감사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